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이설빈 청소년 기자, 역사 교과서에서나 볼 수 있던 다양한 문자의 집합 장소 인천의 첫 국립박물관인 세계문자박물관을 방문하다. 송도 국립세계문자박물관은 첫 개관을 하며 목표를 설정하였는데 이는 한글의 세계화였다. 유치전을 펼치며 한글의 독창성과 우수성을 국제적으로 알리기 위한 박물관으로서 가치를 보여주기 위한 다양한 전시를 펼치는 박물관이다. 세계문자박물관은 9개의 시도에서 경쟁을 벌였고 세종시와 여주시, 인천시가 치열한 유치 경쟁을 하였지만 국제도시라는 인천 송도의 특성상 인천공항과의 근접한 지역 글로벌 회사들의 송도 지역 설립 등이 세종시와 여주시가 어필한 세종대왕과 의 연결고리의 유치 사유를 제치고 유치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되었다. 박물관의 설계도 국제설계공모전을 열어 당선된 사모종합건축소의 설계를 토대로 박물관이 완공되었다. 건축물은 페이지의 뜻을 보여주는 건축적 장치가 있는데 종이의 형상을 하거나 문자를 떠올릴 수 있는 모습이 있다. 독립된 건축 형태보단 기존 공원과 어우러질 수 있는 수평과 곡선의 아름다움을 보여준다는 박물관의 설명이다. 2020년 상반기 공사를 시작해 2023년 6월 29일에 처음 개관하였다. 문자를 소재로 한 박물관이기 때문에 세종대왕의 탄신일인 5월 15일 개관을 목표로 했었지만 재단 설립의 절차 문제로 조금 미루어지게 되어 뜻을 널리 알리진 못한 아쉬운 사연도 있는 장소이다. 학술행사 전시 유아부터 성인까지 연령별 교육 프로그램, 온라인 박물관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고 있다. 박물관은 지하 1층, 지상 1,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매주 월요일과 1월 1일 설날 추석 당일을 제외한 날 개관되어 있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고 있다. 지하 1층은 상설전시실로 운영 중이고 1층은 기획전시실, 어린이 체험실, 학습실 등 다목적 공간으로 사용 중이다. 지상 2층은 카페테리아로 운영 중이다. 상설 전시실은 전세계 유래 문자 자료 244개와 관련된 유적들이 543점 전시되어 있다. 기원전 신화의 쐐기 문자나 서양 최초의 금속활자 구텐베르크 42행 성서, 한국 점자 설명서인 훈맹정음 등 세계 문자 발전에 기여가 큰 많은 고대 유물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세계문자박물관의 큰 장점은 상설 전시실의 체험 기회이다.
모든 유물을 만질 수는 없지만 직접 만질 기회도 있고 어린아이들이 문자에 대한 이해도를 접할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진다. 다양한 특별 행사도 진행 중인데 4월 30일부터 진행 예정인 파란 마음 하얀 마음이라는 동요와 문자가 함께하는 전시, 5월 3일 백유연 작가의 강연, 박물관 공원에서 열리는 버스킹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도 분기별로 진행 중이다. 5월에는 어린이를 위한 행사들이 진행 중이지만 고대 문자 그림 등 다양한 관심사를 가지는 사람들을 위한 행사도 함께 진행했었다. 인천에 방문하거나 주변에 거주하는 시민들은 한 번쯤 방문하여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기 좋은 장소이고, 거리가 멀거나 바쁜 부모님들은 온라인 전시를 통해 어린 자녀들에게 문자에 대한 가치와 공부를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된다.